안녕하세요. MOJO입니다. 오늘은 팔란티어를 매수한 이유를 제가 하는 일과 관련지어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요즘 팔란티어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이 계속 하락하고 있어서 저는 계속 분할 줍줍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아무쪼록 팔란티어 주주분들 파이팅입니다. MOJO 채널은 특정 주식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우선 저는 인공지능, 딥러닝 모델 개발, 데이터 분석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요. 유사한 분야의 일을 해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팔란티어에 더 관심과 애정이 가게 되더라고요. 사실 기업의 가치를 판단하거나 투자 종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기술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 더 중요한 요소들도 있으니 본 내용은 참고만 해주세요. 제가 하는 일은 보통 다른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 해당 기업이 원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하여 각종 원인들을 파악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다른 기업이 갖고 있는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대부분 분석 또는 학습이 불가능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학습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labeling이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labeling은 인공지능에게 해당 데이터의 정답을 알려주는 작업입니다. 물론 데이터 형태에 따라 labeling되지 않은 데이터를 분석할 수도 있지만 내용이 길어지니 labeling된 데이터로부터 인공지능 모델이 어떻게 학습하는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귀여운 고양이 사진을 인공지능에게 알려주기 위해선 어떻게 할까요? 1 이퀄 고양이라고 알려줄 수 있습니다. 강아지도 추가로 알려주기 위해선 어떻게 할까요? 2 이퀄 강아지라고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양이와 강아지 이미지에 해당하는 이름을 달아주는 작업을 데이터 labeling 또는 데이터 가공이라고 합니다. 이 작업을 통해 우리는 다음 그림과 같이 labeling된 데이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양이와 강아지를 구분지어 컴퓨터에게 알려줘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 Labeling 관련해서는 다음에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제가 하는 일을 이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요청한 업체를 A라고 할게요. A 업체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받아 분석 가능한 형태인지 확인하고 불가능할 경우 데이터 가공업체에게 데이터 labeling 요청을 합니다. Labeling된 데이터를 받아 데이터를 분석하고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여 A 업체에게 전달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은 본인들이 직접 데이터를 분석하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실시간으로 분석 결과를 확인하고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새로운 데이터가 추가되었을 경우 다시 저희에게 분석 요청을 해야 하고 시간 소요가 큽니다. 인공지능 모델 또한 코드 베이스로 전달하기 때문에 아무리 설명서를 잘 작성해도 비전문가가 사용하기엔 불편합니다. 이 문제로 저희는 분석 및 모델 개발이 마무리되어도 사소한 추가 요청을 받게 되고 A 업체는 다시 시간을 소모합니다. 하지만 팔란티어는 어떤가요? A 업체에 특화된 맞춤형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A 업체와 지속적인 미팅을 통해 A 업체가 사용하기 편리한 소프트웨어, 즉 no-code 기반 데이터 분석 툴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A 업체는 실시간으로 시각화된 데이터를 볼 수 있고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추가해야 할 경우 형식에 맞게 가공만 해준다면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를 통해 A 업체가 직접 분석 가능할 것입니다. 기존 형식에 맞지 않은 새로운 데이터나 문제가 발생할 경우 또는 추가 개발이 필요할 경우 팔란티어가 가끔씩 유지 보수해 줄 뿐일 겁니다. 뿐만 아니라 팔란티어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활용해 예측 가능한 상황을 알려줍니다. 데이터로부터 위험성 판단, 자원 낭비 데이터 등을 A 업체 관리자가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몇 년 전부터 data scientist라는 직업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왜 많은 기업에서 데이터 분석가 또는 data scientist를 높은 연봉을 주면서까지 채용하려고 할까요? data scientist는 수많은 구조화, 비구조화 데이터에서 특정 비즈니스 니즈 성과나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인사이트를 발견해야 하는 역할을 갖고 있으며, 기업은 이를 통해 더 좋은 서비스, 제품 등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함으로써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팔란티어와 같은 기업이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는 결국 data scientist와 비슷한 역할을 수행해내고 있고 때문에 여러 기업에서 필요로 합니다. 비슷한 업계에서는 이런 문제가 있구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최근 팔란티어 CEO 알렉스 카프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회사에 투자하고 있다면 이 세상에는 팔란티어 말고 투자할 수 있는 다른 기업들도 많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팔란티어 주식을 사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단기적인 투자 관점은 거대하고 흥미로운 미국 주식시장에 파괴적이고 좀먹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결국 알렉스 카프가 말했듯이 팔란티어는 장기적으로 봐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장기 투자는 꾸준히 주식 수량을 늘릴 수 있고 주가 하락 시에는 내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자료를 통해 매수 혹은 매도할지 스스로 판단하시고 이미 팔란티어 주주시라면 다같이 힘내봅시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